국민 모두 받는 경제회복 소비쿠폰 십오만 원, 오십오만 원 꼭 챙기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경제회복 소비쿠폰 소식을 알려드릴게요. 정부에서 최소 십오만 원에서 많게는 오십오만 원까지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소비쿠폰을 나눠준다고 합니다. 어떻게 신청하는지 어떻게 받는지 천천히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. 놓치지 마세요. 누가 받을 수 있나요? 누가 받을 수 있냐고요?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 기준으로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모든 국민이 대상이에요. 나이 많아도 적어도 전국민 다 해당. 기본 십오만 원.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, 한부모 가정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. 시골이나 농어촌에 사시면 삼만 원, 오만 원 더. 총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언제 신청하나요? 일 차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 일 월요일부터 구월 십이 일까지예요. 이 차는 구월 이십이 일부터 시월 삼십일 일까지고요. 일 차 신청자 중 대부분에게 추가로 십만 원이 더 나가요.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? 일. 온라인 신청 방법. 내가 쓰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앱에서 신청 가능. 지역사랑 상품권 앱에서도 가능. 또는 네이버, 카카오, 토스 같은 국민비서 알림 앱에서도 안내받을 수 있어요. 이. 직접 방문 신청. 카드 쓰시는 분은 은행 창구 가시면 되고, 선불카드나 종이 상품권을 받고 싶으신 분은 동사무소, 즉 주민센터로 가시면 돼요. 삼. 거동이 어려우신 분은 전화로 동사무소에 요청하면 직원이 집까지 방문해서 도와드릴 수도 있어요. 어디서 쓰나요? 이 쿠폰은 현금처럼 쓸 수 있는 돈이에요. 단, 지역 내에서만 쓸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경기도 사시면 경기도 내 가게에서, 강원도 사시면 강원도 내 가게에서 쓰시면 돼요. 대형마트, 백화점, 유흥업소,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못 써요. 반면에 동네 식당, 슈퍼, 병원, 미용실, 약국, 학원 등 지역 소상공인 가게에서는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. 배달앱에서는 안 되지만 현장 카드 결제는 가능. 언제까지 써야 하나요? 십일월 삼십 일까지 꼭 쓰셔야 해요. 그 이후에는 자동으로 소멸돼요. 그러니 미루지 말고 얼른 신청하시고 알뜰하게 지역 가게에서 사용하세요.
자, 정리해 드릴게요. 신청기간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. 대상 전 국민. 금액 최소 십오만 원 최대 오십오만 원. 신청 카드 앱 은행 주민센터 등. 사용기한 십일월 삼십일까지. 우리 시니어분들 이럴 때 혜택 꼭 챙기셔야죠. 아들, 딸도 알려주시고 주변 친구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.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찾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